예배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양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자 구원받은 백성의 의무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생명 관계를 예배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 예배의 중요성을 가지고 이 예배가 얼마나 그 축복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어떠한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세 개인의 언약과 이스라엘 교회의 언약인데, 여러분, 모세는 거의 80년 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거의 100년에 가까운 시간이죠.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하시는 시간이 한 80년, 왕자로서의 40년, 목자로서의 40년 이후에 호렙산에서 드디어 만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시기 위하여 모세를 한 80년의 시간을 준비하셨는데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꺼내기 위한 계획은 그 전부터 1000년 전에부터 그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놀라운 사실이 우리를 참 감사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크고 높으심에 경의를 표하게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이스라엘 백성이 왜 애굽의 종이 되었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은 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30년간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는 그 이유가 어디라고 생각합니까? 창세기 15장을 보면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은 아브라함이 등장하지요. 아브라함이 이름도 바꿔지기 전입니다. 아브라함의 가장 소원이 뭐였습니까? 아들을 얻는 거였습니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들이 없습니다. 유일한 종 하나 엘리에셀이 있고요. 그나마 믿었던 조카 롯도 자신을 떠난 이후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 아브라함의 상황은 정말 미래가 어두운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창세기 15장에 나타나셔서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요 너의 방패라고 얘기하시고는 네가 나를 위하여 오늘 제단을 쌓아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받고 난 이후에 저녁에 밤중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의 제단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분명히 알라. 너의 후손이 너의 민족이 이방에서 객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몇 년간이냐? 400년 기간 동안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방이 객이 되었다가 내가 그들을 그 나라를 징벌하여 꺼낼 것을 약속하시고는 더 놀랄 사실이 뭐냐?
이스라엘이 그 민족이 그 이방 나라에서 객이된 지 400년 만에 나오고 난 이후에 재물과 은금 폐물을 가지고 나올 것을 끝까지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 내용을 이해했을까요? 1000년 뒤에 일어날 일을 이해나 했겠습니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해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하실 일을 1000년을 앞당겨 미리 말씀하신 것이죠. 이처럼 출애굽은 아브라함 때 이미 예견되었고 예고되었고 말씀하신 바가 되었는데 1000년의 시간이 지난 즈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지나고 모세가 80세가 되더니 거의 1000년의 시간에 모세가 부름받은 80세의 시간표, 거의 100년 만에 이 언약의 성취를 위한 시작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의 개인으로는 100년의 응답이지만 이스라엘 민족으로 봤을 때는 1000년의 응답의 성취가 바로 오늘이었습니다. 여러분, 호렙산에서 예배 회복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되니 100년의 응답이 왔고 1000년의 응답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드려지는 예배, 여러분이 드려지는 예배 속에 올바른 언약 말씀 붙잡을 때 오늘 100년의 응답이 여러분에게, 1000년의 응답이 여러분에게 임할 것입니다.